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2장 4절에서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교묘한 말이 뭔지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묘한 말과 반대되는 말이 참된 말이겠죠. 그러니까 참된 것을 알면 교묘한 것이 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교묘한 것은 하나님에게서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될 모든 영광을 누가 취하게 되느냐? 사람이 취하게 되는 것이 교묘한 말로 우리를 유혹하는 겁니다. 그래서 잘 살펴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는 그리스도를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합니다. 비밀. 비밀인데 모르는 사람? 없지요. 근데 막상 물어보면 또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지 않으면 알 수 없다는 그 의미에서 비밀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성령이 깨닫게 해주셔야 알게 된다. 오전에 회개에 대해서 살펴봤지요? 회개. 누가 역사해요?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래서 회개는 뭡니까? 첫째, 내가 누구인 줄 안다? 죄인인 줄 안다. 죄인 중에 괴수임을 안다. 그래서 그게 바로 누구의 역사다? 성령의 역사다. 그래서 예수님은 뭘로 세례를 준다? 성령과 불로 세례를 준다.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불로서 세례 준다는 말은 우리 속에 죄로 인하여 나는 태움받아 마땅한 존재이다. 나는 저주받아 마땅한 존재. 그것이 불세례다. 불이 한번 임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다 태워지잖아요. 나는 태워지는 것이 마땅한 존재다. 이걸 알게 되는 것이 무슨 세례? 불세례. 예. 어이, 목사님 뭐 태워진다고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나는 죄로 인하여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임을 알게 되는 것이 불세례예요. 성령이 뭘로? 불로서 역사하신다. 그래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임을 알게 되면 그것이 바로 회개가 된다. 그래서 누구를 붙잡는다? 예수님을 붙잡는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케 하시는 화목제물이 되으셨다. 이것이 비밀이다. 비밀은 하나님과 우리를 어떻게 하시려고? 화목케 하시려고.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비밀이다.
그렇게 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게 됐지요. 이것이 뭐라고요? 비밀은 여태 이야기했으니까 다른 걸로 해야지. 뭐라고요? 이것이? 네. 은혜. 완전한 은혜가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장로님 지난주 하도 모른다 해서 오늘 또 반복한 거예요. 예, 지난주 기억나십니까? 5가지. 예수 안에서 예수님을 알게 됨으로 얻게 되는 비밀. 나는 죄인 중에 예수다. 하나님과 원수 됐는데 화평하게 돼. 뭘로? 십자가 보혈의 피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화목케 되고 성령의 역사고, 예, 그것이 바로 완전한 자요 축복이요, 예, 은혜 중에 은혜다. 그래서 골로새서 2장 1절을 읽어보십시다. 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쓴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해. 예, 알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알아야 교묘한 말이 뭔지를 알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2절 보시면 이는 그들로 마음에 뭘 받습니까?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달아야 한다. 그리스도를 깨달아야 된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내가 완전한 자임을 알게 되고, 3절에는 또 뭐라고 설명되어 있습니까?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어디 안에? 예수 안에. 나의 보화는 곧 누가 되는 겁니까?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나의 보화는 누구라고요? 예. 예. 장로님 아멘 했죠? 예. 나의 보화는 예수님. 그러면 누구만 바라봐야 됩니까? 예수님만 바라보자. 그래서 로마서 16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언제부터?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 비밀이잖아. 예. 감추어진, 영세 전부터 감추어진 비밀이 뭐냐? 예수 안에 모든 지식과 보화가 다 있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26절 이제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나타내신 바 되었다. 누구로? 예수님으로. 그리고 뭡니까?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어떻게 한다고요? 믿고 믿고 그 다음에 순종하고. 누구를 믿어? 누구에게 순종? 예수님에게. 그러면 교묘한 말이 뭡니까? 예수님 말고 누구를 믿어라? <laughs> 나를 믿어라 하고 나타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리고 모든 하나님과 화목해 됐고 영생을 주시고 하늘 보좌에 앉게 하는 모든 능력은 어디 안에서 주어진 겁니까? 예수 안에서 주어진 거죠. 그러니까 나의 행함은 누구를 높이는 거? 예수님을 높이는 거. 예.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당신을 보니 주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예. 맨날 해도 욕을 싸대기로 해도 어떡합니까? 예. 뵙기를 누구를 뵙는 것 같다? 예수님을 뵙는 것 같다. 예. 항상 그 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신비의 계시, 비밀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다. 예. 그러니 이거는 누가 역사해야 된다? 성령께서 불로서 역사하실 때에 아, 내가 누구인 줄 알게 된다? 죄인 중에 괴수임을 알게 된다. 그래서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경고하실 이에게, 예. 맞습니까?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그러니 이렇게 모든 일을 다 주관하신 하나님께, 또 그 일을 순종하신 예수님께 모든 영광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교묘한 말이 뭡니까? 영광을 가로채는 것. 요한계시록에서는 그걸 뭐라고 그래요? 666. 왜 6이냐? 영광을 가로채는 존재가 누굽니까? 사단, 마귀. 그리고 그 권세를 따라가는 사람들. 세상에서 영광 얻고 싶지 않는 사람이 없어요. 다 여러분 얼굴이 천사 왔다 해야 좋아하지. 그죠? 여러분은 어떻게 해서 그렇게 축복받았습니까? 이런 말 듣기를 좋아하지. 왜 실패했습니까? 왜 힘드십니까? 이런 말 듣기를 사람들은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아, 저 사람은 분명히 힘들고 어려운데 낙심 가운데 있는데 왜 얼굴이 기쁘지? 아멘도 안 해주시고. 왜 기쁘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고 기쁘다고? 아니, 예수 믿는데 다른 사람 안 기쁜데 왜 당신만 기쁩니까? 생명 주셔서, 죄사함 받아서, 천국 백성 되어서, 영생 얻게 되어서 나는 세상 것 없어도 예수님으로 인하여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비밀이다. 뭐가 비밀이냐? 예수 안에서 주어진 것으로 기뻐할 수 있는 자. 근데 우리는 뭘 갖고 투덜댑니까? 당연하죠, 그거야. 세상 명예, 권세, 남보다 뒤처졌다고 우리가 얼마나 투덜대는지 모릅니다. 그는 세상만 본다 이 말이에요. 그는 예수 안의 세계는 다르다 이 말이에요. 예수 안의 세계는 땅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누가 역사해야 됩니까? 성령이 역사해야 된다. 골로새서 1장 26절, 우리가 이제 또 살펴봤던 말처럼, 비밀은 만세 전부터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감추어졌었는데 이제는 성도들에게 나타났잖아요. 누가? 예수님이. 그 다음에 27절, 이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에 뭐라 그랬습니까? 영광, 영광스러운 분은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뭐 이상하게 동그라미가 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작동이 잘 안 되는데. 그래서 예수님은 곧 우리의 뭐라고요? 영광의 소망이다. 그래서 27절, 28절 우리 모두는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어떤 자라고요? 완전한 자. 이걸로 서로를 바라봐야 된다. 그러니까 내 힘으로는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내 힘으로 보면 너는 나보다 한참 뒤처졌어. 너는 나보다 못생겼어. 너는 나보다 못 가졌어. 뭐 이러면서 얼마나 사람 무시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정말 예수 안에 있습니까? 그러면 예수 안에서 완전한 자라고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자라고요? 내 눈으로 봤을 때 저 사람은 절대 행실이 완전하지 않아. 근데 어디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어떤 자라고요? 완전한 자라고요. 그러면 내 시각이 세상 시각이 아니어야 그렇게 볼 거 아닙니까? 세상 시각으로 늘 갖고 있으면 사람 만나기도 거북스럽고 말씀 나누기도 힘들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우리 교회는 반복, 연습, 훈련. 옆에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당신을 보니 누구를 뵙는 것 같아? 주님을 뵙는 것 같아. 또 해야 돼. 또 까먹어. 말 안 해주면 또 어떻게 해요? 또 사람 무시하고. 한번 따라합시다. 함부로 말하더라. 왜 그렇습니까? 자꾸 세상 시각으로 보려고 하니까. 자, 에베소서 2장 한번 보십시다. 에베소서 2장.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어디 있었다고요? 그리스도 밖에, 이스라엘 나라 밖에, 언약 밖에, 그 다음에 소망 밖에, 하나님도 없이 그랬었는데 13절에 예수 안에서 뭐로 가까워졌다고요? 피로, 십자가로, 은혜로 가까워졌잖아요. 우리는 하나다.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그 다음 볼까요? 에베소서 3, 예수 안에서 뭘로 가까워졌다? 피로 가까워. 예, 그러니까 내 힘으로, 내 열심과 내 실천으로 우리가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로, 예, 가까워졌기 때문에 예수님의 피만 높이는 것이 교회가 돼야 된다. 자, 예수의 일이 뭐라 했습니까, 장로님? 잊어버릴 만하면 한 번씩 가져와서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의 일이 뭐라 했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가까워졌다고요? 피. 그게 누구의 일이라? 예수의 일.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경륜. 십자가가 뭐라고요? 은혜의 경륜. 은혜의 경륜을 다른 말로 3절에 가보니까 그걸 뭐라고 그래? 계시. 다른 말로 비밀. 계시라는 말은 커튼을 열고 보다. 비밀은 뭡니까? 감춰졌는데 커튼을 열고 보다. 계시, 비밀 뭐라고요, 장로님?
은혜의 경륜이 뭐라고요? 십자가 피. 왜 말똥말똥 쳐다만 보고 있습니까? 1절로 다시 돌아가면 시간이 걸리잖아요. 네, 1절에 예수의 일이 뭐라 했습니까? 십자가 피, 보혈의 피, 그걸 은혜의 경륜, 그걸 뭐라고요? 또 3절, 예, 계시 비밀. 그러니까 이것을 사도 바울이 기록해 놨기 때문에 성경을 읽으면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비밀을 깨닫는데 5절에 누구의 역사로? 성령. 그러니까 선지자들도 누가 역사한다고요? 성령. 사도들도 성령이었어요. 그러면 우리도 성령이었어요. 그래서 대표 기도자들은 항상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하더라. 예, 선지자들, 사도들, 그 다음에 초대교회 우리 성도들도 성령 역사해야 십자가 피로 간다. 십자가 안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다. 예. 그래서 6절에 가보십시다. 이방인들이 우리잖아요. 어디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함께 뭐가 되고? 상속자. 그 다음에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을 다른 말로 뭐라 했죠? 생명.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뭡니까? 생명. 예. 왜 우리를 아브라함 자손 되게 하셨습니까? 뭘 주시려고? 생명 주시려고. 예. 그래서 7절 이 복음을 위하여 내게 능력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뭐가 되었습니까? 일꾼. 일꾼은 뭘 드러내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그래서 4절 가보십시다. 다시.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에 대해서 어긋나는 말을 하거나 이상한 말을 하거나 예수 그리스도 피와 내 행위를 덧붙이면 다 무슨 말이 되느냐? 교묘한 말이 됩니다. 그게 다른 복음이고 이상한 복음이고 예수님을 무시하는 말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처음부터 끝까지 100% 완전한 겁니다. 우리 구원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습니다. 영생을 주시는데 부족함이 없습니다. 완전한 것이 뭐라고요? 예수님의 피. 그럼 뭐만 높여야 되겠습니까? 목사의 행위를 높일까요? 목사가 뭘 잘했다고? 예. 빰 안 맞는 것만으로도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예. 목사가 자랑할 것은 뭐밖에 없다고요? 예수님의 피밖에 없다. 그래서 예수님을 깨닫는다면, 하나님의 비밀이신 예수님을 깨닫는다면, 예, 우리가 다른 목사님 설교, 텔레비전에 나오는 설교, 이단 사이비 설교를 다 우리가 분별할 수 있습니다. 분별이 가능해. 아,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좀 이상하다. 교묘한 말로 들릴 수가 있습니다. 다 말빨이 좋아가지고 설교 잘한다. 아닙니다. 예, 사도 바울은 말빨이 없었어요.
예, 말에는 내가 둔하나 그러나 사도 바울은 십자가 보혈의 피로 말씀을 전했어요. 예, 그것만 제대로 파악했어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나 우리나 뭐로 가까워져야 된다? 예수님의 피. 그러니까 신자들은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아는데 온 힘을 써야 한다. 그러니까 반복, 연습, 훈련을 통해서 뭐만 드러나도록? 예수님의 피만 드러나도록. 예, 5절 가봅시다. 이는 내가 육신으로 비록 너희들과 떠나 있을지라도 심령으로는 바울도 예수님의 피, 성도들도 예수님의 피. 그러면 함께 있어. 한번 따라합시다. 질서 있다. 이거는 어디 안에서 행하는 것이라? 예수 안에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질서가 없다라는 말은 교묘하게 사람을 속인다는 말이 되죠. 여러분은 질서가 있습니까? 원칙을 지키고 질서를 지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교회 안에서 원칙과 질서가 뭡니까? 예수님의 피만 높이는 거예요. 그 피로 인하여 감사하는가. 그 피로 인하여 내가 생명을 얻었다면 거기에 모든 목적을 두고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를 높이기 위하여 대예배도 참석하고 삼부 예배도 참석하고 아멘 좀 해보세요. 예수님의 피를 높이기 위하여 헌금도 하는 거고, 예수님의 피만 높이기 위하여 전도도 하는 거고, 예수님의 피를 높이기 위하여 교회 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교회 안 오려고 합니까? 예수님의 피 높이는 게 싫은 거야. 자기가 만족을 얻고 싶대. 감정이 좀 울컥해지고 싶대. 뭔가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대. 충격적인 이야기 듣고 감격에 젖어서 감동받아야 내가 은혜 받은 걸로 생각하는 것이 교묘하게 사람을 속이는 거예요. 음악으로 여러분 감동시킬 수 있어요. 또는 보는 것으로 영상 틀어놓고 뭔가 감동시킬 수 있겠죠. 그러나 회개는요, 나를 보지 아니하고 예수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예. 그러면 신앙에 있어서 질서 있게 행하는 것은 뭐냐? 질서 있다. 어디 안에 있다? 예수 안에 있다. 그러면 어디 안에 있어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를 높여야 우리가 어디 안에 있다? 예수 안에서 질서 있게 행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보시면 조금 이제 어려운 내용인데, 바울은 할례자들에게 있어서 할례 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할례는요 아무것도 아닌데 할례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자기들은 그 자기들의 무리에서 떨쳐내버리니까. 그래서 그 무리 안에서 복음 전하려면 뭘 받아라? 할례 받아라. 아무것도 아니다. 이게 받아도 아무 상관없고 안 받아도 아무 상관없다. 할례 받아라. 있는 곳에서는 받고 거기서 누구만 증거해? 예수님의 피만 증거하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생활할 거냐? 그들과 같이 어울리되 뭐만 높이라? 예수님의 피만 높이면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피 높이려고 하려고 하면 모든 걸 내려놔야 그게 나오는 거예요. 해보십시오. 예수님의 피를 높이려면 자존심 내려놔야 돼. 욕심 내려놔야 돼. 나의 주장 내려놔야 돼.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가르쳤는데, 우리 정인훈 권사님만 아멘 해주시고, 이거 어찌 된 겁니까? 고린도후서 9장에 가보면 사도 바울은 율법이 있는 자들에게 율법이 있는 그들과 똑같이 해라. 아무것도 아니다. 죄 짓는 거 아니다. 교회 생활하면서 어떤 사람은 하고 어떤 사람은 안 하고 그러면 막 차별이 있고 다 같이 열심 내게 하기 위해서 목사는 안달이 납니다. 뭐 그런 경우가 있겠죠. 그러나 하든 안 하든 뭐만 높이면 된다? 예수님의 십자가 피만 높이면 된다. 예. 예수님의 피만 높이시기 바랍니다. 진짜 그게 열심 있는 신앙인입니다. 송 집사님 누구만 높이라고요? 예? 예, 그래. 예. 소리 줄어들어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의 피만 높이면 돼. 예. 어디서든지 뭘 높이라고요? 예수님의 피만. 왜? 그 안에만 생명이 있고, 그 안에만 영생이 있고, 그 안에만 완전한 구원이 있기 때문에 나는 그걸로 인하여 기뻐하고 만족한다. 예. 그래서 율법 없는 자들에게는 율법 없는 그들과 똑같다 이 말이에요. 왜? 사도 바울은 뭐가 귀하다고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 그것이 질서 있는 것이다. 예, 우리로서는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러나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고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게 맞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다음 볼까요? 예, 일관성이 없고 질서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유대인을 얻고 이방인을 얻기 위해서, 즉 복음을 위해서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이 뭐라고요? 질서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는 참 말이 안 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어디서든지 나를 주장하고 나를 높이려면 막 싸워야 되고 치고받고 해야 되고 너가 죽어야 내가 살고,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살기 위해서는 누가 죽어야 돼? 근데 나는 이미 죽었어. 예수 안에서 나는 죽은 자야. 그래서 다 내려놓는 거야. 내려놓으려고 하니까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혼자 할 수 없어서 우리가 서로 예수님 손잡고 같이 손 붙잡고 누구만 바라보자? 예수님 바라보자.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신자는 항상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흘리신 피를 믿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님의 피를 높이는 것이 질서 있는 자의 삶이고 교묘한 말을 알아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되는 겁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잡단 사상이 많이 들어옵니다. 세상적인 사고방식이 막 들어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럼 뭐만 높여야 된다고요? 예수님의 보혈의 피. 저 사람이 예수님의 보혈의 피 중심으로 사는가? 아니면 예수님을 이용하여 자기를 높이는가? 우리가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 성령으로 충만하여 항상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깨달아 예수님만 높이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